이게 월동되는 거예요?
이것도 월동되는데.
꽃잔디.
아, 이거 어떡하나?
이게 뭐예요? 다 이쁜데 다른 애들이랑 조화가 안 될 것 같아.
그래.
완전 이쁜데?
아이고, 내 가드닝 갔다 왔네.
안녕하세요. 꽃 사러 왔어요.
어머, 이렇게 컸어요, 애기가?
많이 컸죠?
응! 아가씨가 다 됐네. 어머나.
처음 본다. 라난큘러스는 예쁘지. 근데 색깔이 지금 아직.
물을 심으세요. 이렇게. <laughs> 요즘에는 이렇게 기둥사과라고.
네. 기둥사과.
네, 사과가 여기 이렇게 붙어요.
우와, 신기하다.
꽃도 여기 이렇게 꽃도 봐도 굉장히 신기하고.
되게 귀엽겠다.
네.
전지할 필요가 없어. 가지에서 안 달리고 이게 기둥에 붙기 때문에.
오. 우와.
그래갖고 이게 저 병충해도 강하고 사과 큰 사과예요. 맛도 좋고.
오.
자두랑 살구를 접목시켜서 플럼 코트라고, 또 작년에 플로 오트라고 있었는데 이건 플럼 코트라 새로 나온 거예요.
어, 네.
색깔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맛있어. 접목 왕호두인데요.
네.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잘 까져요.
응?
어, 손으로도요?
예, 손으로 잘 까지고 다른 호두보다 추위에 좀 강해. 예, 그리고 아주 알도 굵고 맛이 좋고.
음. 어.
완전
구름 속으로 용이 승천하는 형상이에요.
음.
약간 이만큼 뒤에서 찍어주시면 예, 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하얀 매화가 피니까 구름
이렇게 동글동글해. 되게 귀엽다.
어.
같잖아. 그래서 구름 운에 용용해서 운용매화.
이름이 되게 시적이다.
어, 시적이에요.
귀여워.
우와!
가격이
굉장히 비싸네요.
뭐? 네?
우와.
토종 모, 모란 토종이라 자주빛 나는 빨강 이만한 거 펴서 엄청 멋져.
아! 엄청 크다.
이게 세월이 이렇게 오래된 거는 가격이 비싸요. 네, 좀 조그만 건 이만 원이고 요건 이십만 원.
맞아요.
사과 대추인데요.
옛날에, 아, 네.
대추가 계란만 해요. 사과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아우 달죠.
맛도 있어요. 음, 네.
달고 맛있고 말리기 어려울 정도로 크게 달리는 거 요즘 인기예요.
음.
최고 인기. 얘는 능수 홍도하고요.
아, 이렇게 늘어진 걸 능수라 그러죠.
네, 능수 홍도하고요.
예.
요거는 삼색 홍도화.
벌도 왔어,
삼세공도와.
네, 삼색이에요, 삼색.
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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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접목을 다 기가 막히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치지 말고. 다 맞춰.
알았어, 있어. 선물로 주셨다, 하나?
그래야 내가 안 뺏겨, 언니. 네.
얘도 예뻐. 메리골드인가?
너무 이쁘잖아.
너무 이뻐.
나 옮겨 심.
줌이 되니까 줌해서 해도 되고.
시작했습니다.
진짜 예쁘지?
드래곤.
둘이 되게 잘. 너무 예뻐. 한 바퀴가 이렇게.
어, 안 핀 거 갖고 가.
잠깐만, 아주 천천히 갈게. 간다, 나 간다, 막 이렇게.
그러니까 나보다 긴
가지고 좀 큰 데다 넣어서 심으려고.
여기 있어요.